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과학선생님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힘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우리 선생님이 이 과학 시간에 과제를 내줬던 이 당구공 문제에 대해서 기억나나요? 선생님이 설문조사 과제로 이렇게 냈는데, 당구대에서 당구공이 굴러가다가 멈췄다면, 우리가 건드리지 않고 혼자 스스로 멈췄다면 이 당구공은 힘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한번 자기 생각을 적어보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기억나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준 답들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이 제출해준 이제 과제예요. 선생님이 이제 이 질문을 물어봤던 걸 기억할 거예요. 네, 당구대에서 당구공이 굴러가다 멈췄다면 이 당구공은 힘을 받았을까요? 라고 물어봤죠. 당구공이 특히 우리는 건드리지 않았는데 혼자서 이제 공을 딱 쳤는데 처음에 이렇게 굴러가다가 점점 점점 속도가 줄어서 언젠간 멈추게 되잖아요. 그렇다면 이 그냥 보기만 했는데 이 공에 힘을 과연 받았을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많은 친구들이 각자 나름의 생각을 이제 담아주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받았다라고 질문해준 친구들이, 대답해준 친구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는 이제 각자 나름의 생각을 가지고 안 받았다라고 대답해준 친구들이 또 나름의 이유를 적어줬어요. 대부분 자기 경험적인 경험으로 이유를 써줬네요. 왜냐면 멈췄으니까 힘이 받지 않았을 거다. 건드리지 않았는데 힘이 받았을 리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줬나 봐요. 우선 이 문제의 답은요. 네, 여러분도 방금 짐작하셨다시피 받았다가 정답입니다. 선생님, 당구대에서 당구공이 굴러가다가 혼자 멈춘 건데 이게 왜 힘을 받은 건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 친구의 답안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 교과서에서 이제 한번 우리가 배웠던 과학에서의 힘 있죠? 힘인데 어떤 힘이냐면 과학에서의 힘. 이 힘의 정의를 한번 교과서에서 다시 보고 올게요. 교과서 65페이지를 펴보면, 다시 펴볼게요. 네, 교과서 65페이지를 펴보면, 자, 우리가 공부했던 페이지가 나옵니다. 특히 선생님이 여기에 밑줄을 치라고 했었죠. 자, 과학에서의 힘을 정의하고 있는 부분이 윗단락에 있습니다. 자, 여기 이 부분이죠. 힘은 물체 모양, 그리고 운동 방향, 그리고 빠르기를 변하게 하는 원인을 말한다 하고 선생님이 힘의 정의가 바로 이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물체 모양, 운동 방향, 빠르기가 변하는 원인이에요.
선생님 방금 말했죠? 그럼 당구공을 딱 쳤는데 당구공이 가다가 멈췄어요. 그렇다면 빠르기가 변한 거에 맞겠죠? 빠르기가 변했죠? 따라서 우리는 건드리지 않았지만 이 빠르기가 변했기 때문에 이 변하게 한 원인, 힘이 작용한 것이라고 하는 게 정답인 것입니다. 따라서 답이 당구공이 멈췄다는 것은 당구공의 빠르기가 늘어졌다는 것이기 때문에, 즉 빠르기가 변했으니까 힘이 작용해서 당구공이 멈췄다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특히 이 친구가 굉장히 잘 대답을 해준 것 같아요. 받았다라고 했는데 이제 물체에 힘을 가하면 힘의 정의를 말했죠. 방향도 변하고 빠르기도 변하고 또 뭐가 변하죠? 모양도 있었죠. 네, 이 세 가지가 변하게 하는 원인이 힘이었는데 이 당구공이 멈췄으니까 따라서 당구공도 힘을 받았을 거라 생각했다. 아주 수업을 열심히 들었던 친구인가 봐요. 그쵸? 굉장히 완벽한 답을 적어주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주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힘의 정의에 대해서 이렇게 배웠었잖아요. 또 힘의 단위인 뉴턴에 대해서도 배웠었죠. 자, 뉴턴의 크기에 따라서 뭐 1뉴턴 이렇게 표시를 되고요. 2뉴턴, 혹은 10뉴턴, 22뉴턴 이런 식으로 뉴턴이라는 단위가 힘의 단위였습니다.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20뉴턴이 있다. 만약에 20뉴턴이 있다면 1뉴턴 중에서 어떤 게 더 힘의 크기가 큰 걸까요? 네, 당연히 숫자가 커야 힘의 크기가 큰 거겠죠? 이런 식으로 힘의 단위, 크기를 표현하는 단위로 새로운 단위, 뉴턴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참고로 이건 누구의 이름이었죠? 네, 어떤 과학자의 이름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모두 잘 배웠으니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우리 오늘 배울 지구가 당기는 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 페이지에서 우리가 당구공에 대해 이렇게 당구공이 힘을 받았을 거라 했잖아요. 우리가 직접 건드리진 않았지만 당구공이 힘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쵸? 따라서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이 당구공에는 여러 가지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앞으로 배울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지금부터 여러 가지 종류의 힘을 배울 건데 그 첫 번째로 지구가 당기는 힘, 즉 중력에 대해서 오늘은 배울 겁니다. 네. 다들 익숙한 내용이죠? 그래도 과학적인 정의로는 좀 낯설 수 있으니까 한번 교과서를 읽어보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네, 높은 곳에 있는 이 물방울들이 자, 폭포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있네요. 그렇죠? 뭔가 하늘에 있던 새가 갑자기 뭔가 사고를 당한다면 당연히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또 다른 예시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있는데 여기에 사과가 하나 이렇게 달려있네요. 이 사과가 가지를 이렇게 딱 가위로 잘라버린다면 이 사과는 어떻게 될까요? 그대로 여기 머물게 있을까요? 아니면 하늘로 날아가 버릴까요? 네, 여러분들 모두 사과가 당연히 땅으로 뚝 떨어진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자, 그럼 아래 교과서를 한번 읽어볼까요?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거나 비가 내리는 것처럼 지구에 있는 물체는 아래로 떨어집니다. 이것은 지구가 물체를 당기기 때문인데요. 네, 이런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 여기 밑줄을 쳐주세요. 이것을 중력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네요. 중력의 정의라고 옆에 써주세요. 중력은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입니다. 자, 그러면 이 힘의 방향과 크기는 어떨까요? 아래 사진을 보고 우리 한번 중력은 어느 방향으로 작용하는지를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사진은요, 이제 여러 가지 장소에서 사진의 각도를 달리해서 찍은 사진이에요. 예를 들면 예쁜 사과 사진이 있다면 이 사진을 90도 옆으로 돌려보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쵸? 이 사과는 이 방향으로 떨어질 거예요. 땅바닥으로. 여기서는 이 옆으로 90도 돌린 사진에서는 이 아래쪽으로 떨어지니까 방향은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사진에서 땅을 찾고 중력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작용하고 있는지를 찾는 겁니다. 우선 선생님이 잠깐의 시간을 줄 테니까 일시정지하고 한번 밑에를 풀어보세요. 자, 이 세 가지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네, 다들 푸셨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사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철봉에 어린아이가 매달려 있는 사진이네요. 그렇죠? 이 매달린 아이의 머리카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카락이 위쪽으로 향하고 있으니까 중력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화살표를 어떻게 표시를 해줘야 될까요?
네, 여기 가운데 이 작용점에서 방향을 먼저 표시해줘야 된다 했었어. 저번 시간에. 방향은 이쪽 방향, 힘의 크기는 우선 대충 해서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나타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중력은 위쪽 방향을 하고 있었네요. 자, 그 다음 사진 한번 봐볼까요? 네, 그 다음 사진은 BJ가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보면 어느 쪽이 바닥이죠? 네, 바닥에 한 손으로 이렇게 몸을 지탱하고 몸무게를 지탱해서 두 다리를 하늘로 뻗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바닥에 있는 이 왼쪽이 중력의 방향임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쪽에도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야 맞겠네요. 다들 맞으셨나요? 네, 다음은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했을 수도 있는 사진이에요. 자, 그럼 한번 선생님과 같이 볼까요? 자, 오른쪽 아래에는 이렇게 수평선이 보이네요. 그렇죠? 여기가 바다인가 봐요. 바다, 하늘. 자, 이것만 해도 벌써 눈치챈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의 암벽에 매달린 이 여자의 머리카락이 이쪽 방향으로 늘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중력도 어느 쪽 방향이 있겠죠? 네, 중력은 여기서부터 이 방향으로 이렇게 화살표를 그려주면 중력의 방향을 찾은 겁니다. 네, 모두 모두 맞으셨나요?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왼쪽 아래에 있는 여기서 중력의 방향을 한번 찾아보았어요. 네, 이렇게 중력의 방향을 찾았었죠. 그렇죠? 사진의 모습을 통해서요. 자, 그러면 오른쪽 그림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구가 이렇게 둥그렇게 있죠? 지구는 이런 식으로 구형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우주겠죠? 그리고 하늘도 이렇게 기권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배웠던 모습이 여기 아래에 있네요. 자, 그럼 설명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 지표면에 있는 사람은 아래 방향으로 중력을 받는다. 앞에 사진에서 찾아봤었죠? 자, 이 그림과 같이 사람이 지표면에 어디에 있든지 중력은 아래 방향으로 작용한다. 이처럼 중력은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작용한다 하면서 지구의 중심으로 작용하는 것이 바로 중력의 방향인 것을 여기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사진에서 한번 볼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어느 쪽 방향으로 떨어질까요? 자, 이렇게 네 가지 방향이 있다면 어느 쪽 방향으로 떨어질까요? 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방향을 그릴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따라서 그려주세요. 네, 그러면 이번엔 가에 있는 사람을 한번 볼까요? 이 가에 있는 사람은 어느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고 있을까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있는 사람이 중력이 이렇게 지구 중심 방향으로 떨어지고 있죠. 자, 그럼 가에 있는 사람은 네, 이쪽이 지구 중심 방향, 아래 방향일 거예요. 자, 그러면 남극 쪽에 있는 이 친구는 머리카락이 위로 솟구치고 있네요. 이 나번에 있는 친구는 그럼 중력의 방향이 어느 쪽일까요? 네, 이렇게 이쪽 방향이 중력이 작용하는 방향이겠죠. 다도 쉽겠죠? 자, 이렇게 물구나무 서고 있는 친구는 이쪽. 이렇게 지구 중심 방향으로 중력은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퀴즈도 한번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사람이 가나다가 이제 각자 공을 이렇게 하나씩 들고 있는데, 만약 들고 있다가 가만히 놓는다면 이 공은 어느 방향으로 떨어질까요? 자, 우리는 땅이 항상 평평하다고 생각해서 공은 항상 아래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지구는 이렇게 구형이고 이 아래에 있는 이 사람은 이렇게 중력의 방향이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 있으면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죠. 이런 이쪽이 아래 방향이에요. 그렇죠? 따라서 중력의 방향을 얘기할 때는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작용한다. 이게 아주 정확한 표현입니다. 따라서 사람 가나 다가 공을 들고 있다가 가만히 놓는다면 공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으로 떨어질 것이다 라고 대답하면 완벽한 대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쉽죠? 자, 방향을 알아봤으니까 이번엔 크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이제 우리는 중력의 크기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크기. 자, 아래 단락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물체를 들어 올릴 때 무겁거나 가볍게 느끼는 것은 물체마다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무거운 물체일수록 중력의 크기가 크다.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고 하며 이 무게라는 단위는 힘의 단위와 같은 뉴턴을 사용한다 라고 말해주었네요. 자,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에 밑줄 긋고요. 이 무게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자, 그리고 무게의 단위는 힘의 단위와 같은 뉴턴을 사용한다. 에 별 하나를 그려주겠습니다.
자, 중력과 관련된 현상과 주변에서 중력을 이용하는 예는 여기 아래쪽에 설명하고 있네요. 수돗물이 아래로 흐른다거나 고드름이 아래쪽으로 얼어붙는다거나 놀이기구가 아래쪽으로 떨어진다는 것이 바로 그 예이겠죠? 자, 정확히는 아래보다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같이 배웠던 것처럼 지구 중심 방향이 정확한 표현이겠죠? 중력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이에요. 자, 그럼 아래쪽에서 우리는 중력의 크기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쵸? 자, 중력의 크기를 뭐라고 한다고 했죠? 네, 중력의 크기는 바로 무게입니다. 따라서 내 몸무게와 나보다 훨씬 큰 아빠의 몸무게. 당연히 아빠의 몸무게가 크겠죠? 아빠의 몸무게가 더 무겁다는 것은 내가 작용하는 이 중력의 크기보다 아빠에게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훨씬 크다는 뜻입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무게라는 것을 배웠고요. 이 무게의 단위는 뉴턴을 사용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그럼 몸무게라는 거는 내 몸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라는 거네요. 내 몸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크면 몸무게가 무거운 거고, 좀 작으면 몸무게가 좀 가벼운 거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우린 지금 중력의 크기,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뭐라고 했죠? 네, 무게라는 걸 배웠어요. 자, 중력의 크기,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무게라는 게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내 몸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한번 지구와 달에 가서 직접 비교를 해보면서 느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을 지구와 달로 선생님이 한번 보내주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지구와 달에서 중력의 차이를 한번 체험해 볼게요. 자, 여러분 모두 준비되셨나요? 자, 여기는 네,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지구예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우주복을 입고 있습니다. 선생님이에요. 진짜로요. 자, 그러면 한번 선생님이 점프를 뛰어볼게요. 자, 점프. 콩. 한 번 더. 콩 하고 점프를 뛰었어요. 네, 그렇죠? 자, 지금 선생님의 몸에는 지구가 선생님을 이렇게 지구 중심 방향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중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선생님의 몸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느껴보세요. 네, 점프했는데 바닥으로 끌어당겼죠? 지구 중심 방향으로 끌어당기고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달에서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한번 우리 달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행선을 타고 달에서 우리 몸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느껴보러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우주를 넘어서 멀리 지구가 보이네요. 자, 착륙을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우주복을 입고 이번엔 달에 서 있어요. 자, 그럼 달에서는 중력의 크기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한번 선생님 몸에 작용하는 달의 중력의 크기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프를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네, 뭔가 지구에서 중력의 크기가 한 이 정도였다면 달에서는 한 요 정도 아닌가요? 너무 큰가? 그만 점프해야겠죠? <laughs> 네. 지구에서의 중력의 크기가 한 이 정도 됐다면 달에서는 한 요 정도? 한 6배 정도 짧게. 비유 어렵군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달에서의 중력의 크기, 지구에서의 중력의 크기. 자, 그게 점프할 때 달이 지구, 선생님의 몸을 끌어당기는 이 점프에서 느껴지죠? 네, 여러분. 자, 이제 내 몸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뭐라고 했었던지 이제 딱 느낌이 오나요? 바로 무게구나 라는 거를 우리는 충분히 느꼈을 거예요. 달과 지구를 번갈아 가면서 한번 느껴보니까 확 와닿는 것 같죠? 자, 우리 다시 지구로 돌아가야겠죠? 수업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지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달에서의 체험이 즐거웠나요? 선생님은 나쁘지 않았어요. 네, 여러분, 우리 잠깐 우리 달로 산책을 가서 우리 중력의 크기를 한번 느껴보고 왔습니다. 중력의 크기가 뭐라고 했었죠? 네, 중력의 크기는 무게라고 하고요. 중력의 방향도 배웠는데 중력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이라는 것을 우리 오늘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66페이지에 있는 이 학습 목표를 한번 봐볼까요? 자, 우리 이 단원을 배웠는데 어떻게 자, 무게가 중력의 크기임을 이제 설명할 수 있나요? 네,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면 우리 한번 첫 번째 거에 체크 표시를 해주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 두 번째 거는 우리 다음 시간에 한번 배울 건데요. 네, 우리가 배워야 할 힘의 종류가 굉장히 많고 아직 중력도 다 배우지 않았어요.
네. 자, 이렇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궁금증이 다들 해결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아, 여러분들 이게 궁금할지도 몰라요. 선생님, 무게의 단위를 왜 힘과 같은 뉴턴 단위를 사용하죠? 몸무게를 잴 때 킬로그램을 사용하잖아요. 라는 질문을 머릿속으로 떠올리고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이런 친구들은 이제 내일인 화요일 과학 시간에 배우기도 하겠지만, 아, 정말 호기심이 넘쳐서 참지 못하겠다 하는 친구는 한번 뒷부분에 있는 자, 이 부분, 무게와 질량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라는 글을 한번 먼저 읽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고요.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 참고로 오늘 과제는 없습니다. 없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네, 이건 아까 선생님이 보여주었던 여러분들이 제출한 과제인데요. 중간중간에 빨간색 이제 색깔이 들어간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에게 특별히 전화를 걸어서 지난 시간의 내용을 물어볼 겁니다. 선생님, 뭐 전화 받았던 친구들 많죠? 네, 제대로 질문한 거에 대답을 해준 친구들도 되게 많았고요. 그냥 선생님이 약간 궁금해서 전화를 거는 거니까 혹시 전화를 받았다면 당황하지 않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천천히 침착하게 생각해서 선생님의 말에 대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과제는 없고요. 여러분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내일 수업에서 만나요. 안녕.